압천 정지용. 압천 십리벌에 해는 저물어 저물어 날이 날마다 님 보내기 목이 잦았다. 여울 물소리 찬 모래알 쥐어짜는 찬 사람의 마음. 쥐어짜라 밭이어라 시원치도 않아라. 역구풀 우거진 보금자리 떵북이 호로멈 울음 울고 제비 한상 떴다 비맞이 춤을 추어 수박 냄새 품어오는 저녁 물바람 오랑주 껍질 씹는 젊은 나그네의 시름. 압천 십리벌에 해가 저물어 저물어.